One, two, three, four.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어,
어, 네.
되게 시, 신기하네요.
<laughs>
<laughs>
어, 네.
아, 네, 저는 남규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어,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제 신곡에 밴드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아닙니다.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laughs> 저희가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진짜로.
영광입니다.
잘 몰라서 그러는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희 둘은 공삼 년생 이제 스물세 살이고요.
저는 공공 년생이에요.
공삼
스물여섯 살.
공구년생.
네,
지금 다리에 닭살 돋았어요. <laughs> 진짜.
아, 서 계셔서 의자 이렇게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어, 감사합니다. 여기는
네.
이렇게 높은 의자에
<laughs> 의자가 좀 높네요.
네.
여러모로 높네요.
아, 너무 높, 아, 아니, 아, 높이신 분들이 가.
나이도 높고.
뭔가 어.
어, 천천히 내려가요.
어, 잘 내려가네요. 네. 어, 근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끝이 없는 어둠 속 나 홀로 앉아 널 생각해.
네.
이렇게.
브릿지부터
미안해요 널 사랑해서.
어, 코러스부터? 저 보컬이 같이 묶여있죠?
조금만 키워주세요. 네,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끝이 없는 어둠 속 나 홀로 앉아 미안해요 널 사랑해서. Somebody Somebody help me. 겁이 나 말할 순 없어도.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좀 느린가?
네.
네, 호흡을 좀 중간에 끊어.
그, 그, 그 거기서 A에서 그 확 너무 느려졌다가
응.
어, 근데 예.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나나나나 거긴 안 해도 괜찮아요?
용기 내 말할 수 없지만.
더 해도 돼요. 그냥 Somebody help me부터 할까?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겁이 나 말할 수 사실 널 생각해. 그래도 좋아해요. 잘 된 것 같아요.
네, 저는 만족합니다.
네, 저도 방금 좋았던 것 같아요. 어떤?
저는 뭐 항상.
항상 좋았어요.
<laughs>
그럼 오늘 합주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아, 저 혹시 두세 시간 정도 시간 어떠세요, 다들?
어, 네, 괜찮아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저희가 밴드 스타일 있잖아요.
네네. 아, 네네네네.
네, 그거 해보는 거 한번 지금 하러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너무 좋아요.
네, 저도.
괜찮으세요?
네네네네.
어디로 가죠?
어. 그래서 오늘 딱 뵙고 약간 생각나는 곳이 한 군데 있었는데 동묘 아세요? 동묘?
동묘, 아, 알죠?
어, 예, 알, 알아요, 알아요.
동묘 아세요?
네네.
거기에 제가 좀 친한 빈티지 샵이 있어요. 같이 가가지고 좀 스타일링 이것저것 맞춰보고 그리고 좀 의견 나눠보고.
어, 네네.
네.
네네네.
그럼 지금 가요. 말 나온 김에.
그럼 지금 바로 갈까요?
네네, 바로 가요.
바로 가시죠.
아, 네네.
동묘 고고!
네, 고고싱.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밴드를 하잖아요. <laughs>
네네.
여기가 스타일을 잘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우리 저기 옷 쌓아놓은 데 한번 가볼까요? 근데 이거는 이런 거에 남자 서봐요.
그래요? 잘 어울려요?
파리 어때?
좋은 것 같아요.
저.
<laughs> 어, 이거 바지 너무 예쁜 것 같아. 어, 귀엽다. 좀 더 둘러보고 올까요? 어. 어, 마음에 안 드는데 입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네, 의견을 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되게 올드 스쿨한 느낌?
음,
약간 컨트리한 느낌? 너무 힙하기만 하면 안 되고 약간 느낌이 있어야 돼서.
음, 어, 이런 선글라스 껴도 괜찮겠다.
내가 봤을 때는 일단 룩을 먼저 사야 거기에 필요한 아이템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걸 먼저 사요. 음, 그쵸, 그쵸.
그렇지 않아요? 여기 예쁘죠?
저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저런 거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룩을 우리가 선택해야 돼가지고. 아, 호랑이.
완전 멋있는데.
무슨 띠예요?
저는 말띠입니다.
여기는?
저 용띠요.
어?
용!
용?
<laughs> 용! 용 여기 있어.
여기 딱 오, 구찌인데요, 구찌, 구찌.
여기 용. 용 구찌 아니에요? <laughs>
저 이런 목걸이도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막 이런. 와.
어, 우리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어.
네네네, 좋아요.
좋습니다. 어때요?
이런 거? 어? 그, 어, 너무 예쁘다. 잠깐, 일단 한번 입, 어, 안 돼.
네, 여기서 손부터가 완전히 아쉽네.
아쉽지만 역시 옷은 피팅을 해봐야 돼. 봐봐요. 뭐야? 이런 스타일?
이 사람도 약간 비슷하게 입었네. 파란 색깔 추리닝 느낌의.
맞아요, 맞아요. 이거에 막 파란 바지 이런 거 입으면 예쁘잖아.
오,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이건 예쁜 것 같아.
그래? 일단 사놓고.
어, 일단 이건 사놔야 될 것 같아.
네.
이거는 쓰임이 많을 것 같고. 정해야겠다. 세 명일 때 누가 조금 약간 그래도 그나마 뭐 sweet하게 귀여운 느낌을 할 건지. 예를 들어 아까 저기 밴드 중에 한 이제 핑크색 모자 쓴 사람, 아니면 한 명은 이제 또 파란색 그 머리에 파란색 바지 입은 사람, 그리고 한 명은 이제 막 약간 락커 스타일로 입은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죠. 음, 음,
그렇게 약간 스타일링을 하나씩 정해야겠다.
괜, 그러게 괜.
그럼 일단 이걸 사고 우리 또 다른 빨리 그러면은 가야겠다. 다른 장소도. 사장님 일단 이거 하나 살게요.
네.
여기 넥타이 너무 예쁜 거 많다. 어, 어, 잘 어울린다 다. 어? 이거 어, 너무 예쁜데?
우와.
어, 한번 입어봐봐요.
어,
너무 손색이 없어. 그냥 데일리로 입어도.
그때 봤던 벨트 같은 거.
네. 그 벨트도 괜찮고. 일로 와봐요. 어, 예쁘다. 올려봐봐요, 살짝. 바지 너무 예쁘다. 나도 탐난다.
그래요, 형?
<laughs> 그럼 여기다가 아니 이 티셔츠 이거 입으면 딱 오디션에 나오는 그런 느낌인 거야.
저도 이거 완전 허-
그럼 한번 입어볼래요? 근데 모자가 좀 특이해야 되는데.
제가 원래 블랙이 진짜 안 어울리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어울리는데? 어, 약간 섹슈얼한 느낌이 나요.
음.
오히려 아까 하얀 그 느낌은 좀 촌스러워 보이고 이거 되게 세련돼 보이는데?
여기다가 백팩까지 딱 모자.
백팩이랑 모자 특이한 거. 볼캡은 안 되고 특이한 거. 여기 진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 그럼 드럼 친구
와, 이거는 시도해본 적 없는 패션이긴 한데.
이거 진짜 전설의 옷인 거 알죠?
예.
많은 힙합 전사들이 많이 입었던.
아,
여기다 모자랑 이런 거 써도 고글이나 이런 거 이거로 한번 입어볼래요?
모자 해가지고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네.
한번 입어보고 올래요?
이거
그러니까 아톰이나 막 이런 거. 예, 예, 예. 이것도 하나 사가야겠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앉아봐요, 살짝. 이렇게 치마 바지처럼 한쪽에. 응. 이것도 주세요. 일단 보시면.
명불허전 남규리님의 단골 옷가게를.
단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이미 바지 예뻐.
요.
근데 약간 짧은 게 좀 더 느낌이 있죠?
요런 패턴이 마음에 들면 저는 이런 걸 활용, 활용해가지고.
네, 패턴은 좋아요.
잘 입고 계신가요? 네. 나오시면 제가
저도 이거 할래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쌓이는 느낌이 더
오, 너무 좋은 거야.
귀엽다.
이뻐요. 이렇게 이런 느낌 가지고 일단 입어봐요.
헉, 귀여워, 귀여워.
일단 입어봐요.
깔맞춤.
이거 약간 살짝 뭐 비슷하게
귀엽죠?
네, 그때 공연.
기타가 레드 컬러라
네.
네.
그래서 살짝 포인트 제가 잡아봤어요. 장사할 때 주말에 쓰는 건데 이런 거 <laughs> 같이 쓰면
귀엽.
오, 한번 해.
느낌 있어요. 이거. 느낌 있죠?
아, 이거 이쁠 것 같아.
근데 이뻐요 이거.
아, 진짜요?
약간 좀 웨스턴한 무드 딱 이런 느낌.
어?
오, 약간 되게 신기한 느낌.
어, 좀 이렇게 좀
네.
여기까지 포인트.
Good.
화영.
아이 나이스. 이거 이뻐요. 요런 거 이제 또 요즘 안 나오니까.
어?
근데 이게 뒤에가 진짜 예뻐 얘가.
우와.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딱 케이프 형식으로. 나왔잖아, 나왔잖아 이거.
<laughs>
아니 봐봐, 아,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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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어드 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고,
오, 예쁘다.
느낌 벌써 나,
이따가
어 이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거울 보니까.
이따가 여기 넥타이
가지고 아직 안 했다가 타이, 어
아,
늘어뜨리게 아까
여기
넥타이예요?
타이, 응.
오,
아, 이렇게 입어볼 생각 한 번도 해본
어, 너무 예쁘다.
해본 적이 없잖아.
어, 해본 적이 없지 이런 거.
여기 잡아주고, 어, 어.
예쁘다, 예쁘다.
괜찮죠? 그리고 뭔가 약간 잘 어울리고 팀이랑도.
너무, 예, 너무 괜찮아. 응.
어. 우리 이제 아, 나왔다 무조건
하이파이브. <laughs>
아유,
쳐야 돼. 우리도 쳐야 돼. 우리 쳐야 돼.
아,
이거 좋아.
좋아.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고.
나왔잖아. 어. 이거 좋아, 좋아. 어, 좋아. 나 나온 것 같은데?
어, 너무 좋아.
어. 저쪽에서
너무 예쁘다.
형 진짜
아, 너무 예쁘네, 이거. <laughs> 잠깐, 그죠?
일단 가보자고. 일단 가보자고.
이거 내 거.
귀엽지?
네. 음.
약간 부츠 신어도 이쁠 것 같아. 약간 그런.
아, 너무 예쁜 자켓을 봐서 기분이 좋으네. <laughs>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 옆에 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음.
어, 이런 식으로 포인트.
어, 괜찮아요.
어,
오.
어, 좋아요.
잡아주고 리폼해가지고 좀 크롭하게 이렇게.
음.
그렇지.
오.
어, 귀여워.
요런 느낌으로
좋은데요?
딱 들어가면은 딱 살짝 넣어서 이런 식으로.
어, 됐다. 이제 여기다가 뭐 밴, 헤어밴드나.
아, 진짜요?
근데 이거 티셔츠가
네.
헤어밴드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너무 엉망 엉망.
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울릴까요? 아, 그래요?
네.
삼공팔 바로 위에 삼공팔.
정말 진짜 잘 어울린다.
음.
어, 나 좀
다 했다.
네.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Good, good. Nice.
<laughs>
Nice. 이거 진짜 많이 살 저한테 팔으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안 팔았거든요, 이거.
그,
너무 잘 어울리세요, 모자.
여기 줄이 있었을 텐데.
잘 어울려요?
너무요. 와. 어, 이렇게 에이스 모자 이렇게 잘 예쁠 수가 있네요.
<laughs>
저 진짜 원피스 광팬인데, 예, 진짜 잘 어울리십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잘 어울리죠?
잘 어울리죠? 너무,
안 어울리시는 게 있을까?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로.
예. 너무 잘 어울리니까 뭐 이렇게 어떻게 안 돼요?
드려야죠.
아, 그쵸.
드려야죠.
아니, 너무 솔직히 잘 어울리시잖아요.
드려야죠.
너무 예쁘시니까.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잘한다.
아, 감사합니다.
좀 약간 짬바가 또 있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어디 가나 막내라 가지고.
그래, 아.
아, 이거였군요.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네.
세트군요.
끝!
끝.
그러면은 담아드릴게요.
네.
짜잔.
네. 와, 나왔다. 와. 끝. 어떠세요?
오.
헉!
느낌 있죠?
너무 미인이다.
아니, 뭐 미인을 미인으로 보여야죠.
이렇게 안
어, 이렇게. 어.
<laughs> 나보다 예뻐요.
저거
어, 감사합니다.
요게 이제
감사합니다.
또 여기
어, 이거 봐봐.
이...
드림.
계시고.
너무 감사해요.
어, 어, 요, 아, 네네, 요.
코디해주셔서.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뻐요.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럼 우리 이번에 진짜 멋지게 잘해봐요.
네, 좋습니다.
네. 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끝이 없는 어둠 속 나 홀로 앉아 널 생각해. 네가 자꾸 떠올라 나의 맘을 흔들어 놔. 도망치려 해도 잊으려 해봐도 어, 너로 가득 찼네요. 차가운 달이 뜨는 밤 네가 있네요. 내 맘속에 네가 자꾸 떠올라 미쳐버렸나 봐요. 이런 맘을 알까? 혹시 같은 맘일까? 아, 내가 이상하네요. 미안해요 널 사랑해서 좋아해요 넌 모르겠지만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겁이 나 말할 순 없어도 사실 좋아해요. 아무것도 모르는 그대 표정에 쓸쓸해져. 어찌하면 좋을까 나의 맘을 흔들어 놔. 친구라도 좋아 너의 곁에 어딘가. 아, 내가 이상하죠. 미안해요 널 사랑해서 좋아해요 넌 모르겠지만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겁이 나 말할 순 없어도 사실 좋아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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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끝이 없는 어둠 속 나 홀로 앉아 널 생각해. 그래도 좋아해요.
혼자선 아무것도 못해. 멀쩡히 잘 사는데 왜 날 불러놓고서 이게 뭐냐 말이야, 이게 뭐냐 말이야. 너 없이 살 줄 몰라. 망가져 있던 나야. 오늘도 바쁘다 소주를 찾는 건 바로 너 때문이야.